최태원-노소영 이혼, 665억 재산분할 판결로 밝혀진 불편한 사실들. 세상의 모든 이혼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 그러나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은 그저 흔한 부부의 갈등이 아니다. 이들의 이혼은 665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재산 분할과 함께 밝혀진 불편한 사실들을 통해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이들의 이혼을 둘러싼 이야기 속에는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 이제 우리는 그 이유를 추적해본다. 665억 원. 이 숫자는 단순히 재산의 규모를 넘어서 그들 사이의 깊은 갈등과 결코 평탄하지 않았던 관계의 상징처럼 다가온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는 더 큰 비밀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재산 분할의 결정은 그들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 공적인 영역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을까? 돈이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을 이끈 주된 원인일까? 아니면 그저 외적인 요인에 불과할까? 재산의 규모가 밝혀지면서 그들의 관계 속 숨겨진 또 다른 갈등 요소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최태원과 노소영 두 사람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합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그리고 개인적 이익이 얽힌 복잡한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그들의 결혼은 한편으로는 완벽한 조화라는 이상적인 이미지를 내세웠지만 그 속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한 갈등과 충돌이 숨어 있었다. 그들이 세상에 보여준 모습은 모두가 손톱만큼 비추는 빛이었다. 그러나 빛의 반대편에는 어둡고 복잡한 그늘이 존재했다. 과연 그들이 선택한 결혼은 진정한 사랑의 결과였을까? 아니면 각자의 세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전략적 결합이었을까? 노소영은 예술과 사회적 활동을 통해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그녀는 단순한 아내이기 이전에 독립적인 여성으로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했다. 그러나 그녀의 예술적인 열정은 때때로 최태원의 기업 세계와 충돌할 수밖에 없었다. 최태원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SK그룹의 회장으로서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과 끊임없는 경영 전략을 쫓아야 했다. 그의 하루는 수많은 회의와 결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는 노소영이 추구하는 자유롭고 창의적인 삶과는 거리가 멀었다. 기업의 이익과 예술적 가치를 둘러싼 충돌은 피할 수 없는 문제였다. 이 두 사람의 결혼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각자의 자리에서 절대적인 권력을 쥐고 있던 그들은 결혼을 통해 자신들의 세계를 확장하려 했을 것이다.
노소영은 SK라는 거대한 기업 내에서 자신의 문화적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엿보았을지 모른다. 반면 최태원은 예술을 통해 기업 이미지와 사회적 명성을 강화할 수 있는 이점을 느꼈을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상호 보완적인 목표를 가진 두 사람이 과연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었을까? 최태원과 노소영의 결혼은 상호 보완적일 수도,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경쟁과 갈등이 내재한 결합이었을지도 모른다. 예술과 경영, 두 세계는 본질적으로 상충할 수밖에 없다. 예술은 자유와 창의성을 추구하는 반면 경영은 효율성과 수익을 최우선으로 한다. 이러한 이념의 충돌이 결혼이라는 일상적인 관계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발생했다면 그들 간의 갈등은 자연스러운 결과였을 것이다. 그들이 마주한 갈등은 단지 외부적인 요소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다. 바로 그들의 내면에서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 부족과 갈망이 충돌하며 이혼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갈등은 한 번의 작은 틈으로 시작되어 결국 점차 커져갔다. 각자의 자아를 찾고 자신의 삶을 재정의하려는 노력은 결코 결혼 안에서 원만하게 해결되지 않았다. 그들 사이에는 끊임없는 상호작용이 있었지만 결국 서로의 목표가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 이 결혼은 이루어진 순간부터 그들 자신조차 예상하지 못한 복잡한 관계의 얽힘 속으로 빠져들게 만든 것이다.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은 재산 분할을 넘어 감정적인 갈등의 결과로도 해석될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이 공개적으로 드러낸 감정은 표면적일 뿐 그들 사이에 감춰진 복잡한 감정선을 꿰뚫어보는 것은 어렵지 않다. 이혼 후 최태원의 인터뷰에서 보인 그와의 감정적인 거리는 그들 관계 속에서 깊은 불신과 불만이 있었음을 시사한다. 노소영 또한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사실들을 차근차근 드러내면서 우리는 그들의 갈등을 더욱 명확히 볼 수 있게 되었다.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갈등을 넘어 사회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혼을 통해 우리가 사회적으로 놓치고 있는 중요한 문제를 되돌아보게 만든다. 재산 분할의 판결은 그 자체로 사회적인 논란을 일으켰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의 이면을 엿볼 수 있었다. 이는 단순히 부부의 문제를 넘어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구조와 관계 맺음의 방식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을 둘러싼 이야기는 끝이 없다. 왜 그들이 이혼을 결심했는지에 대한 진짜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들의 관계 속에서 숨겨진 갈등과 감정의 복잡함은 마치 끝없이 이어지는 미로와 같다. 그리고 우리는 그 미로를 따라가며 진실을 찾아 나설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미로의 끝에서 찾은 진실은 과연 우리가 상상한 것일까? 아니면 더욱 복잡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을까? 이 모든 의문은 결국 우리가 왜? 라는 질문을 던지는 순간 그 답을 찾는 여정이 계속될 것임을 시사한다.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 소식은 단순히 유명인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언론은 이 사건을 전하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반응했다. 전통적인 결혼의 가치관과 경제적 성공을 기반으로 한 두 인물의 이혼은 그 자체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각기 다른 시각에서 다양한 해석이 제기되었다. 먼저 일부 언론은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을 단순히 돈과 권력의 충돌로 바라보았다. 결국 재산 분할과 기업 이익을 둘러싼 싸움이었다는 냉정한 분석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다. 특히 665억 원의 재산 분할 판결이 내려진 이후 언론은 이를 두 사람 간의 거래라는 시각으로 해석하며 그들의 결혼이 비즈니스와 권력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음을 암시했다. 이런 분석에 대해 일부 독자들은 결혼 자체가 상호 이익을 위한 전략이었다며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혼을 예술과 경영의 충돌로 해석하는 목소리도 있었다. 예술을 추구한 노소영과 기업을 이끌어야 하는 최태원은 결국 갈라설 수밖에 없었다는 주장이 나왔다. 이들의 결혼이 처음부터 상호 이해보다는 각자의 목표를 위한 수단이었음을 드러내며 그들의 갈등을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할 수 없다는 주장이 확산되었다. 예술과 경영, 두 세계가 충돌하며 빚어진 갈등은 단지 한 명의 개인이 아닌 현대 사회의 다양한 가치 충돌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그뿐만 아니라 일부 언론은 이혼을 둘러싼 대중의 관심이 지나치다고 지적하며 지나치게 개인적인 문제를 사회적 이슈로 끌어들인 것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도 나왔다. 왜 이렇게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 모든 것이 공개되고 논의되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 제기되었고, 이러한 논란은 언론이 직면한 윤리적 딜레마를 드러냈다. 사람들이 이혼 소식을 이토록 궁금해하고 분석하는 이유는 결국 그들의 이야기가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사정에 그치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이 그저 연애의 끝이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변화의 신호탄일지도 모른다는 의견도 나왔다.
이는 단순한 사적 갈등을 넘어 한국 사회 내에서 개인주의와 집단주의, 권력과 경제적 가치의 충돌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해석된 것이다. 이들은 더 이상 단순히 유명한 부부가 아닌 오늘날의 사회 구조와 변화의 상징으로 비춰졌다. 결국 언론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복잡하고 다층적이었다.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 한편으로는 비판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동정적이며 때로는 사회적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로 받아들여지는 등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은 단지 두 사람의 갈등을 넘어서는 사건으로 남게 되었다.